펩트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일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릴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금일 펩트론의 강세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펩트론을 통해 오늘 수익을 보셨더라면 정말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디서 매도를 할지 아니면 신규 진입자들은 어디서 기회를 붙잡을지 고민이 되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는 펩트론의 모멘텀이 한 번 더 파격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가 미국 당뇨협회 이 에이디에이가 곧 개최될 예정인데, 여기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이 기대감으로 강한 매수세가 붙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의 매수 신호도 함께 포착됐으며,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펩트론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현재 중요한 구간에 저항 맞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지속적으로 윗꼬리를 통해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 때 십구만 이천 원 위로 종가가 마감이 돼줘야 앞으로 추가 상승에 있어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이 종가가 한 번 더 밀리게 될 시 이 구간에서 박스권 형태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박스권이 나와도 육십일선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만큼 육십일선에 대한 지지 여부를 함께 판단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 보여요. 현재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오지 않을 초특급 매수 기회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어제도 이 펩트론 여기서 하한가를 갈 재료가 절대 아니며 현재 가격대가 마지막 찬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래량이 터져주며 아래꼬리로 마감이 돼줬던 십오만 사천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경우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저는 이 펩트론 매도가를 좀 더 높여서 더 끌고 갈 예정에 있는데, 그럼 이 펩트론을 끌고 가는 재료가 뭐냐? 이 재료가 정말 중요하겠죠. 제가 이 재료 정말 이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우선 이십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미국 시카고에서 이천이십오 년 미국 당뇨학회인 에이디에이가 개최될 예정에 있는데요. 금일 이를 통해 한미약품 또한 모멘텀을 받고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줬고, 여기 보시면 국내 기업으로 한미약품과 동아에스티, 인벤티지랩 등이 참가할 예정에 있어 어, 그럼 펩트론은 과연 어디에 있을지 많은 투자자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조사해본 결과 노은주라는 연구기획실장님이 발표할 예정에 있으며 이번 발표가 저는 새로운 모멘텀을 크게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이 열람은 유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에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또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현재 이 이름을 보셔야 됩니다. 기존 펩트론 같은 경우 파이프라인이 피티 땡땡땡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번 파이프라인은 피티에이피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면 이 에이피가 과연 뭐냐? 바로 신규 물질인 아밀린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 아밀린 같은 경우 현재 글로벌 빅파마들 또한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이 아밀린 물질을 병용요법으로 사용하고자 대규모로 매수하고 있는 모습, 대규모로 확보하고 있는 움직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라이 릴리 또한 아밀린 유사체인 엘로란틴 타이드라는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고 올해 구월에 결과가 발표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 아밀린에 대한 모멘텀이 한 번 더 급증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부분을 볼 수 있냐? 현재 본계약에 대한 임상 결과가 아직 언제 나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 결과에 따라서 일라이 릴리로부터 추가 계약과 공장 증설 등 다양한 부분에서 모멘텀이 급증할 수 있고, 일라이 릴리가 아밀린으로 임상 이상을 준비 중에 있는 만큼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일라이 릴리의 이상 성공 가능성을 높여줄 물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계약 자체가 또 새롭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펩트론의 모멘텀이 죽지 않고 한 번 더 급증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 이 일라이릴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이 아밀린이라는 신약에 대해서 많은 빅파마들이 이 계열을 도입하기 위해서 개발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다른 빅파마와 추가 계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펩트론의 성공 가능성을 눈여겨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가 자체를 더욱 올릴 예정이고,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우리가 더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여러분들 이 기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기회 만들어 드릴 테니까 꽉 붙잡으시길 바랄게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유월 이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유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피지알 정식 개시 소식에 구 퍼센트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